자, 다음은 잠실고 20번입니다. 정역구역, 공역 주어져 있고요. fx는 뭐예요? 네, 경우 역함수가 존재한다. 이거 뭐라고 했어요? 1대1 대응. 이게 중요하다. 1대1 대응. 1대1 대응. 자, fx는 경우함수고요. 역함수가 g라고 했을 때, 네, 요거를 구하라 이랬네요. 우선은 fx, 실제로 이제 fx를 먼저 한번 그림을 그려봅시다. 자, 1을 기점으로 했어요. 1. 자, 우선 역 1대1 대응이려면 첫 번째 뭐요? 경계값이 같아야 된다. 그 다음에 두 그래프의 방향이 같아야 된다. 자, 그러면 지금 이거는 x가 1보다 작다 그랬습니다. 이거 대칭축이 뭐예요? 1이었네. 그죠? 1보다 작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내려오는데 이쪽은 안 그래요. 왜? 1보다 작은 x들만 대응시킨 거니까. 그 다음에 얘는 1보다 큰 x는 이렇게 돼요. 마이너스. 근데 중요한 건 뭐라고? 그렇죠. 얘가 일치해야 된다. 그러려면 여기다 1 대입해 준 거 얼마? 그죠? 여기다 1 대입해 준 거와 여기다 1 대입해 준 게 같아야 돼요. 그래서 A가 나옵니다. 자, A가 나왔으면 우리 뭐 해줄 수 있어요, 이제? 자, 이 그림을 완벽해졌어. 자, 그러면 요 놈인데 우리가 보통 이런 문제는 역함수를 직접 구해서 한다? 아니죠. 그렇죠. 우리는 이 놈을 어떻게 해요? 네, 얘는 어차피 F inverse, F inverse잖아요. 그죠? 역함수니까. 됐죠? 그럼 F inverse, F inverse를 저 앞쪽에다가 똑같이 합성을 시켜주면, 자, 그럼 F dot FB, 그죠? 여기서 27은 이렇게 써야겠죠? 얘는 27은 F dot FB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요거예요. 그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얘를 먼저 한 문자라고 보면, 맞죠? 27은 여기서 나오겠죠? 27, 그죠? 여기다 뭘 대입해야 27 나와? 이렇게 됐나요? K를 대입했을 때 27 나와. 그럼 K 값을 구해보니까 6이고 하나 마이너스 4인데 우리가 이쪽에 있겠죠. 그죠? 6일 때가 아니겠죠? 4예요. 마이너스 4. 그럼 이제 FB가 마이너스 4니까 FB는, 그죠? 마이너스 4는 여기서 나오진 않겠죠? 마이너스 4는 이쪽에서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죠? 여기다가 그러면 B를 대입해 준 놈이 마이너스 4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